자, 반갑습니다. 어, 서라벌 고등학교 일 학년 와이비엠 시사한 교과서 삼 과의 핵심 엑기스 펜노트 강의를 찍습니다. 어, 조금 편집상에서 약간 보기 안 좋을 수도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제가 지금 어, 별 준비 없이 빨리빨리 이거를 촬영해서 올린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, 좀 이해를 해주시고, 약간 진실성, 내용의 충실성 그 정도로 좀 봐주시고요. 알았죠? 자, 벌써 요런 거, 요런 거 지워줘야죠. 그쵸? 네. 삼 과 교과서의 핵심 위주로 보는데 첫 번째 지문을 보시게 되면 여러분 이거 아시죠? 소다. 그쵸? 청량음료 이야기. 콜라나 사이다가 왜 안 좋은지에 관한 그런 내용이었어요. 그쵸? 탄산이 많고 안 좋은 그 원료들이 들어가 있는데 그걸 들어보게 되면 원료 일 번 안 좋았던 게 설탕, 그쵸? 그리고 또 산, 그 색소, 인공 감미료 같은 것 등이었어요. 자, 첫 번째 본문을 보시게 되면요. 이제 뭐가 또 여러분께 중요하게 되시냐면요. <clears throat> 보세요. 매년마다 보세요. 매년마다 미국인들이 백칠십 리터의 뭘 마셔요? 소다를 마시는데 이 per라는 단어는 뭐뭐마다 라고 그랬죠. 그렇죠? 한 사람마다 백칠십 리터를 consume, 원래 일 번이 소비하다. 그치? 이 번이 섭취하다 정도 되겠죠. 여기서는요. 백칠십 리터를 소비하고 있어요. 즉 마신다는 얘기입니다. 그래서 consume을 굳이 다른 말로 한 여기서는 drink 정도로 하면 되겠네요. 그쵸? 자, 그리고 the British는 백 liters가 되는데 이 and를 중심으로 해서 그 뒤에 보시면 뭐가 빠져 있다고 그랬죠? 네, 맞습니다. 동사가 빠져 있어요. 누굴 것 같아요? 자, 바로 이거죠. 그쵸? Consume, British consume one hundred liters가 되겠습니다. 그렇죠? 기억을 해주세요. 자, 중요한 건 British 다음에 consumes가 아니라 consume이죠. 그렇죠? the 플러스 형용사의 개념으로 보셔야 됩니다. 복수로 쓰였다 보셔야겠죠. consume에 s가 없어요. 자, 그리고 두 번째 보시게 되면요. Of all age groups. Oh my god. 내일 몇, 내일은 몇 시 수업? 예, 이러면 안 되는데. 집에서 카톡이었어요. 아, 난감한데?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? <laughs> 비행기 모드로 해놓을게요. 일단 이거. 비행기 모드로. 자, 비행기 모드로. 자, 했어요. 자, 가겠습니다. 그냥 생방송의 묘미 정도로 봐주십시오. 네. 그러면 감사하겠어요. 자, 이제 밑에를 보시게 되면요. 이거 좀 지울게요. Of all age groups, 모든 연령대 중에서라고 그랬어요. 십 대들이 마시는데 가장 많은 소다를 마신다는 것은 논리적으로 생각한다면 다른 연령대는 마신다, 안 마신다? 마신다라는 얘기라고 그랬어요. 다른 연령대도 마십니다. 이십 대도 마시고 삼십 대도 마시고 사십 대도 마시고 오십 대도 마시고 그 이상도 마신다. 그러나 십 대가 제일 많이 마신다. 그렇죠? 좋지도 않은데.
자, most people however understand that sodas are not good for. 자, are not good for 뭐에 안 좋아? 건강에 안 좋아라고 그랬어요. 자, due to ingredient, ingredient, 재료 원료. 영영사전풀이 시험 문제 조심하십시다. 그쵸? 원료 재료 때문에 안 좋다고 그랬어요. Due to는 같은 말로 뭐가 있다고 그랬죠? Due to 기억나세요? Owing to. 그쵸? 그리고 thanks to. 그쵸? 이 정도만 합시다. 역시 다 명사를 목적으로 진 명사를 목적으로 지니죠. 동명사나 명사를요. 그쵸? 기억해 주셔야 돼요. 자, 그 다음 보시게 되면 which ingredients which ingredients are 아, 이거 왜 이래? Which ingredients are really uh, not good for you. 여기서 which는 어떤 종류의 말이었죠? 관계대명사 아니라고 했죠? 기억나시죠? 의문사였어요. 그래서 what 정도로 바꿀 수도 있다고 그랬죠? 기억나시죠? 첫 번째 본문의 엑기스는 여기까지. 잠깐 잠깐 끊어보세요. 그냥. 알았죠? 잠시 만나요.